예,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3장인데요. 3장 7절 보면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의를 행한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또 여기서 이 말씀에서 보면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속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대부분 말하는 것이 주님 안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주님 안에 있고 주님 안에 있지 않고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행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하게 보세요. 의를 행하든지 의를 행하는 자가 있고 죄를 행하는 자가 있고 이 중간에 뭔가를 행하는 자가 있습니까? 제 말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의를 행하든 죄를 행하든 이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들어보셨죠? 예수님 말씀 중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 사람이 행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의를 행하든지 아니면 죄를 행하든지. 여러분들이 의를 행하지 않는다면 죄를 행하는 것이고, 죄를 행하지 않는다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의를 행하고 있는 거예요. 이 중간에 뭔가가 있습니까? 성경에? 의를 행하는 것, 죄를 행하는 것. 이 중간에 의도 아니고 죄도 아니고 나는 뭐 의를 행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야. 나는 죄를 행하지도 않아. 그 중간 정도야. 그렇게 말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의를 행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죄의 분량의 차이고 경중의 차이지, 우리가 의를 행하지 않는다면 작든지 뭐 크든지 어떤 죄를 조금이라도 짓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엄밀한 차원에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거조차도 이제 다 감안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참된 신자, 의인이라는 사람들은 의인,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의인이 천국에 가는 것이고 죄인이 지옥에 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죄인이 다른 말로 악인이 지옥에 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인 천국, 악인 지옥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려왔어요. 근데 의인이라는 거는 그냥 나는 의인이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의를 행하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이 의 안에 속해 있고 하나님 안에 속해 있어서 의 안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이 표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표현들이 어려운 말들이에요. 어렵다기보다도 아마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것은 성경적인 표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내 구원을 점검해야 돼요. 계시만 가지고, 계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 너무너무 중요하지요. 너무너무 중요한 메시지들이 있지요. 하지만 그것만 의존해가지고 그것만 따라가고 꿈과 환상 그리고 메시지만 따라가고 그렇게 해서 되는 그것에 유익이 있지만 그것과도 균형 잡히게 또한 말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말씀으로 자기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의를 행하는 자들이 라는 거예요. 의인이라는 거는 의를 행하는 것. 의라는 게 뭡니까? 좀 어렵죠? 의가 뭐지? 알 것도 같은데 좋은 일인가? 네, 맞습니다. 좋은 일이고 의의 말씀이라고, 예수님 말씀을 의의 말씀이라고 말하잖아요. 의의 말씀. 의의 말씀. 의의 말씀이라는 게 그 말씀을 행할 때에 그것이 그 말씀이 의이기 때문에 그것을 행할 때에 바로 의를 행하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여기 다시 아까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이 말을 다시 줄여보면 의를 행하는 자는 의롭다 이 말이에요. 의롭다. 여러분 칭의 많이 들어보셨지요? 칭의, 이신칭의 막 어려운 말 쓰지요. 왜 그렇게 어려운 말, 이신칭의. 당대에 우리 당시에 믿음의 선배님들이 그렇게 쓰셨습니다. 한자어를 사용해서. 근데 어려워요. 이걸로 나 자신을 살펴보기도 어렵고, 칭의라는 거는 의롭다 함으로 인정받는다라는 건데, 의롭다 함으로 인정받는다는 게 쉽게 말할게요. 제가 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니까 주님 안에 있는 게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받은 상태 안에 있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 안에 있지 못하고 사망 권세 안에 있으면은 죄인의 상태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의인 아니면 죄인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의인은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들, 그 칭의를 받은 사람들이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이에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워도 우리는 이거를 받아 먹어야 돼요. 우리는 받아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일을 하지만 좋은 일을 함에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 내가 뭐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열심히 이렇게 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왜 주님을 만나기가 어려운가? 그거는 그 이유는 여러분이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의인에게는 평강이 있습니다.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악인은 평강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이것이 좋은 일이다라고 하는 거를 하는 게 그것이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선, 아니 그게 맞지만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우선 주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그 주님 안에서 있는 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의를 행해야 됩니다. 주의 말씀을 1차적으로 의를 행한다는 것은 쉽게 말할게요. 쉽게 말해서 주님의 계명들을 다 지키고 행하는 것이고, 첫 번째로는 주님의 계명들, 예수님의 계명들, 십계명을 포함해서 예수님의 계명들을 말하는 것이고, 십계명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포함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여러분 예수님도 부자 청년이 와서 물어봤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생명 안으로 들어가려거든 계명들을 지키라. 그 계명이, 말씀하신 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십계명이었어요. 왜 십계명을 말씀하셨을까? 왜냐하면 서로 이게 십계명과 예수님의 계명이 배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고 등을 돌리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고 더 예수님의 계명은 완전하게 하고 업그레이드가 되게 하는 그런 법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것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산상수훈의 예수님의 계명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복음서라고도 할 수 있어요. 사복음서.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예수님이 계명하신, 명령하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부분은 보통 산상수훈, 그리고 요한복음 어떤 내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이런 계명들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행하는 것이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형제 사랑하고 의를 행하는 자가 주님 안에 있는 자라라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산상수훈 십계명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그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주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다. 6절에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우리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회개라는 것. 회개라는 게 뭡니까? 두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 회개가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고 그랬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의 계명들, 모든 계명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다 지키는 사람. 두 번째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 그때때마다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을 또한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될 때 회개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 구원에 이르는 회개, 생명 얻는 회개. 쉽게 말해서 회개가 생명에 이르게 하고 회개가 구원에 이르게 하고 죄사함에 이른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많은 목사님들조차도 지옥 간증에 보면 목사님이 지옥 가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목사님들이 그럴 정도 되면은 성도들은, 목사님들이라고 하면 보통 그래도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마음을 결단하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조차까지도 지옥에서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수두룩하다라는 거. 더 많을 겁니다. 목사님들 중에 지옥 가는 분들이 더 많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명한 목사님들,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목사님들, 해외에서도 아주 대단했던 목사님들까지도 지옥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저도 예전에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셨을 때에 제가 누구가 천국 갔는지를 지옥 갔는지를 궁금해서 많이 물어봤어요. 되게 많이 물어봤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을 물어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지옥에 가신 분도 있고 천국에 가기가 어쨌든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대형교회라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형교회 목사님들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내가 많은 양들을 먹였으니까 천국에서 큰 자의 반열에 있겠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큰 대형교회 목회하면서 큰 자의 반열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사님들이 평생을 걸쳐서 예배도 인도하고 찬양도 하고 성경도 읽고 또 어떻습니까? 설교를 준비하고 심방도 다니고 구제도 하고 선교사를 파송도 하고 이렇게 평생 좋은 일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얼마나 상급이 클까 천국에서. 근데 지옥 가신다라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바로 예배도 드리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선교도 하고 다 해요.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다 하는데 한 가지를 안 해서 지옥 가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회개를 안 해서. 회개를 안 해서 지옥 가는 거예요. 말을 바꿔 말하면은 어쨌든 무엇이든지 해도 회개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여러분이 천국에 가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해도. 많은 영혼들을 살려도 여러분들이 회개가 안 되면. 심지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목사님이 있었어요. 누군지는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굉장히 유명했고 많은 분들이 축사 되는 기적이 일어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또 그런 분들이 있었죠. 굉장히 유명하고. 하지만 그분조차도 예, 그렇습니다. 천국에 가지 못했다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유명해지고 그런다고 꼭 그것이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고 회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왜 그 사람이 천국을 못 갔냐 물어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궁금할 거 아니에요. 왜 못 갔는가? 회개가 안 돼서. 그분들이 더 많은 축사를 했어야 됐고 더 많은 구제를 했어야 됐고 더 많은 예배를 드렸어야 됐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도 소중하고 기도도 소중하고 성경 읽기도 소중하고 다 소중하지만 중요한 건 회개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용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용회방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용서, 회개, 방언. 이 세 가지가 기도의 기본이라고. 용회방. 이 세 가지가 구성 요소라고. 기도의 핵심 구성 요소가. 뭐 방언은 뭐 은사기 때문에 뭐 은사가 없어도 되지만 이 순서대로 방언을 하라는 거예요. 용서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늘 우리가 기도의 자리가 아닐지라도 돌아다니면서라도 어떻게 사람과 사람들과 이렇게 또 만남을 갖게 되고 그러면 또 실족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상처를 받게 되고 그렇게 될 때 수시로 또한 용서를 해서 용서가 되었다가도 아침에 용서되었다가도 오전에 또 용서 안 될 수도 있고 이게 다시 마귀들은 생각나게 합니다. 기억을 상기시켜주면서 또 화가 나게 만들고 그렇게 용서 못하는 상태로 돌입시킵니다. 그렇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자주 용서와 회개를 해야 돼요. 또 우리가 누굴 용서 안 했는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기도의 자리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자주 말씀드려왔습니다. 근데 용서 노트를 만들라. 기도 노트인데 그 안에 용서하지 않은 사람들을 다 이름을 적는 거예요. 남들 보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만 보시면서 용서 노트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를 행하는 자가 참된 신자들, 천국 가는 신자들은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의가 무엇입니까? 가장 바른 것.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바른 것. 예수님의 계명일 뿐만 아니라 그런 마음과 그런 말과 그런 행동, 그거를 그렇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천국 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걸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깨끗한 상태에서 흰옷을 입고 동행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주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런 상태로 천국을 가는 거예요. 그런 상태가 천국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유념하시고 유념하시고 꼭 주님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계명 지키는 자들이 하나님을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영생이 누구에게 있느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계명, 그라는 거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여러분 사랑하시면서 의를 행하시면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열심으로 기도하면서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그것이에요. 그리고 다음 날에도 또 그렇게 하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주님의 찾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을 뵙기 원하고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계명들을 지키면서 주님을 열심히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구하고 성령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